자, 이번 능력은 자원 고갈입니다. 어떤 능력인지 볼까요? 1분마다 타겟을 생성해서 다음에는 소멸하는 그런 능력이라고 하네요. 조금 애매한 능력이긴 한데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재밌겠는데? 우리 팀 투저그 이분이랑 저랑 팀이죠? 자, 좋아요. 타겟 등장. 베스핀 가스도 되나? 되네. 안녕? 안된다. 그럼 이거는? <laughs> 이빨 하나 빼먹음. 좋아요. 이거 1분에 하나면은 계속 고갈시킬 수 있겠네? 짱인걸? 난 그러면서 자원이 많으니까 많은 자원을 바탕으로 운영을 가면 되죠? Overlord 하나 추가. 여기는 일단 프로토스. 아싸, 또 생김. 스타크래프트는 가까운 미네랄이 채취율이 높으니까 이런 거 빼먹어야 돼요. 요거 얌. 그러면은 이제 먹을 미네랄이 굉장히 애매해지죠? 이분부터 보내고 가자. 앞니 빼먹기. 일벌레 3마리 추가 생산해주고요. 그 다음에 뭐야? 나 왜 미네랄이 일씩 깎여? 뭐 그렇게 큰 영향은 없어. 괜찮아. 뭐 저 정도쯤이야. 아, 또 떴죠? 선앞마당 갈게요. 이건 뭐지? 이따가 제거할게. 일단 이거부터. <laughs> 이제 미네랄이 몇 덩이 안 남았네. 뭐야 이건? 뭐야? 어? 뭐야? 오! 텔레포트 한다. Teleport. Spawning pool. 앞마당도 먹을게요. 오! 프로토스 끝남. 살아남기 힘들겠구만. 그럼 이번에 테란 놀이로 가볼까? 가스. 자, 이동하세요 일로. 자, 좋아. 테란도 결국에는 bionic 할 수밖에 없겠네. 왜냐? 자, 가스를 빼먹을 거니까. 아직 안 지으셨네. 그러면은 뭐 이거 없애면 되지. 좋아. 힐도 못하죠 이러면? 와, 이거 텔레포트인가봐요. 이번엔 여기? <laughs> 개쩔어.
마린 제거. 그렇지. 잘한다. 저글링 찍고. 저 사기야. 나도 사기야. 둘 다 사기야. Hatchery 하나 더 증가. 그리고 저글링 한 마리 찍고요. 터렛 찍고 계시네. 근데 어쩌나? 하나씩 빼먹을 것인데 사실 영향이 별로 없다는 거. 터렛 지어도 빼먹을 수 있어요. 아래쪽으로 드리프트해서 이거 먹으면 되지. 그쵸? 아, 뭐야! 아! 가다가 고갈시킴. 최악스. 대군주 한 마리 추가. 여기다가 박다니. 매우 무의미하구만. 자, lair도 올리고요. 그 다음에 공격 6시 방향으로 가볼게요. 앞마당 자원 채취하면 좋겠죠? 한번 준비해봅시다. 자원고갈 떴다. 대각선으로 가. 발업은 반 정도 남았구만. 프로토스는 일단 끝. 자, 이쪽을 노려봅시다. 안녕? 너희들 어차피 메딕도 없지 않니? 그럼 맞아야지 뭐. 어! 아, 실패. 아쉽고. 자, 일벌레. 마린들이 생각보다 많은데? 내 예상보다 많아요. 하지만 당신의 가스는 곧 있으면 뜯길 것이라는 거. 자, 앞뒤로 저글링 때리기. 우와우. Spire. 우와우. 미네랄. 자, 마린들 대비 안 합니까? 뭐야? 뭐야? <laughs> 아니, 퀸이 이게 관성 드리프트를 해버렸네. 굉장히 충격적인걸? 굉장히 충격적이죠? 하나 또 뜸. 야, 이거 근데 능력 사기다. 계속 나와요. 멈춤이 없어. 먹고 먹고 일꾼 찍고 점점 부유해지는 아구. 이렇게 부자가 되면 됩니다. 성큰 하나 지어놓고요. 일벌레 앞마당 가스. 와, 대비는 좋다. 뮤탈도 안 먹히겠는데?
하지만 괜찮아. 시간을 많이 끌었어. 이 정도 시간 끌었으면은 사실 괜찮아요. 충분합니다. 아! 아! <laughs> 아니 이럴수가. 내 걸 빼먹었네? 아니 이거 이 자식 방향 설정을 잘해야겠어. 자, 일단 프로토스는 끝났고요. 아, 근데 저그라서 미네랄 영향이 그렇게 없는 건 좀 다행이고요. 가스 날렸으면 난리도 아니었지. 그쵸? 이분이 자원 뽑아먹는 능력인가봐요. 계속 미네랄이 넘치는 거 보니까 내가 이런 식 막 날아가는 게 아마 테란의 영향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11시 방향으로 가고요. 드리프트 잘해. 자, 구뮤탈 찍겠습니다. 구뮤탈 한 번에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이거 드리프트 잘하면은 먹을 수 있단 말이야. 그죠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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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지! 자네 이제 어떡할 건가? 큰일 났구먼. 아구 이제 뮤탈까지 등장한다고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간다. 아탈리스크. 자, 스컬지는 그냥 잘못 눌렀는데 취소하지 말고 끝까지 쓰도록 합시다. 그 다음에 럴커 준비할게요. 자, 마린들 끊어먹기! 끊어먹기! 넌 뭐야? 일벌레. 자, 거리 계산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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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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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재밌어! 재밌어, 재밌어! 이제 능력은 필요 없어. 재미 다 봤다. 여기도 먹어주고. 그럼 이번엔 이쪽으로 가볼까? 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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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대비가 상당한데? 자, 이거 한 대. 우와우! 우와우! 촥!
촥! 뽕! 찍! 쪽! 쫙! 쫙! 아, 재밌어. 이것이 바로 뮤탈 쓰는 맛이지. 자, 좋았습니다. 자원 고갈 끝!